중국 혁명 근거지인 징강산의 곳곳에서 울울창창한 대나무 숲을 볼 수 있습니다. 푸르고 싱싱한 대나무들이 빼곡히 들어서 연출된 아름다운 풍경이 징강산의 특색으로 꼽히고 있는데요. 무인기를 따라 아름다운 대나무 숲 풍경을 함께 감상해 보시죠.
眼下正是井冈山的。
현재는 징강산의 관광 성수기입니다. 혁명 유적인 바자오루에서 수많은 사람들이 역사의 발자취를 따라 그젯날의 파란만장한 세월을 회상했습니다. 징강산의 대나무 숲 면적은 21만 5천 모에 달하고 품종도 100여 가지에 이릅니다. 어려웠던 투쟁의 나날에 온 산천을 뒤덮던 대나무가 홍군들에게서 필요한 텐트며 긴창, 멜대를 제공했습니다.
井冈山竹林面积有21.5万亩，竹子品种多 达100 多种。
또 횃불이 되어 중국혁명의 불씨를 지폈습니다.
在艰苦的斗 争中，这 漫山遍野 的竹 为红军搭过帐篷， 做过篝 火，扁担，挑起沉重的担 子，当成 火把，点燃了中国 革命的星星之火。
현재 푸르른 대나무 숲은 아름다운 풍경을 연출했을 뿐만 아니라 현지의 경제 발전도 이끌고 있습니다. 깊은 산속에 위치해 있는 마오핑양 선산촌은 교통이 불편해 대표적인 빈곤촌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如今，这满眼的翠绿， 东的优美 和代代人
현지에서 빈곤퇴치 정책을 실시함에 따라 가구마다 정부에서 설립한 합작사에 가입해 대나무 제품 가공업을 적극적으로 발전시키고 있습니다.
毛坪乡 神山村地处大山深处，交通不便，是典型的 贫困村。
대나무로 만든 다관, 찻잔, 필통 등 공예품은 인터넷에서 불티나게 팔리고 있는데 판매량이 매 가구당 평균 약 20만 위안에 이른다고 합니다.
当地精准扶贫，每户人家都加 入政府成立的合作社，开 始加快发展竹制品加 工业。这些竹子做 的茶叶罐、茶杯、米桶、小水桶等竹工艺制品，在网上销量火爆，一户人家 一年在网上的营业额有近20 万元。
아름답고 우아한 환경과 홍색 역사가 융합된 이곳에 수많은 관광객들의 발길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현재 매일 선산촌을 방문하는 관광객이 400~500명에 달합니다.
优美 的环境、 红色历史传承，也吸引着各地游客前来。
좌샹민 씨가 가정에서 가장 잘하는 음식이 바로 츠바치기입니다. 하루에 20여 소씩 파는데 1년 수입이 5만 위안에 달합니다.
现在每天都有近400-500 名游客来到神山村。
현재 호황으로 마을 사람들은 미래에 대한 희망을 가지게 됐다고 말합니다.
村民左 向最 能就是两丝一天下 来要卖上20来一年下 来至少有5万元收入。
외지로 일하러 나갔던 젊은이들도 점차 고향으로 돌아와 발전하는 추세입니다.
眼前的红红人 们看到未来的希望，不少外出打 工的年轻人开始纷纷回到家乡发展，或创办 竹木加工企业，或开设红色培 训基地，或者也 创办农家园。
이들은 대나무 가공회사나 홍색 교육기지, 그리고 농가락 등을 경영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날씨가 따뜻해지면서 선산촌의 위험주택 보수 작업도 시작됐습니다. 37채에 달하는 위험주택이 보수되고 나면 마을의 모습도 한결 새로워질 전망입니다.
天气渐暖，神山村 的危旧房改造工程也已经开 工，37 栋危旧房在 改造后，村民面貌 将大大改观。
그젯날의 빈곤촌이 현재 아름다운 자연생태 환경과 홍색 역사 발자취를 바탕으로 점차 새로운 변화와 발전을 가져오고 있습니다.